지난 시간에 버튼 눌러서 다음 화면 넘기는 것까지 했죠. 오늘은 그거 이어서 할게요. 이건 버튼 눌러서 다음 화면 넘기는 것만 세팅했기 때문에 그냥 과감히 주석을 처리하든 삭제를 하든 이건 없앨게요. 클래스 아랫부분에 여기다가 이제 본인이 계속 로그인을 할 때 사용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아이디는 그냥 한글로 유니, 그 비밀번호는 그냥 1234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게요. 아, 그리고 더 아이디를 추가를 하고 싶잖아요. 이거는 일단 요거 만들어 보시고 추가적으로 응용을 한번 해보시는 쪽으로 해서 좀 스스로 먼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이 올라오기 전에 제가 이 다음 영상을 만들지 안 만들지는 이제 이어서 만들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일단은 응용을 하시면서 만드시면은 다 할 수 있으니까. 저도 아무것도 몰랐는데 지금 여기까지 온 거니까 다들 응용해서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조금 천천히 갈게요. 텍스트에 아이디 비밀번호를 지정할 거예요. 이제 저는 뭐 텍스트 패스워드, 밑에 건 패스워드로 할 거고 위에 거는 다시 텍스트 아이디로 바꿀게요. 구분하기 쉽게 이렇게 바꿔 놓으시고 메인 화면으로 가셔서 다시 이제 버튼 클릭할 때 변수를 등록해서 저희가 아까 적어놓은 아이디 비밀번호 값으로 로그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 변수를 지금 입력할게요. 대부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뭐 대부분 초반에 이제 하시는 분들이니까 함수고 뭐고 잘 모를 거예요. 저도 잘 모르고 그냥 어플 만드는 방법에 이런 함수 정도가 있다 정도만 알고 있는 것 뿐이지. 그래서 그냥 똑같이 일단 따라 적을게요. 뭐 이렇게 무작정 만들다 보면은 이해하고 이런 함수를 써야 되는구나 라는 걸 좀 알게 되니까, 저는 처음부터 공부하기보다는 그냥 만들어 보면서 좀 알아가면서 이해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해서, 저랑 같은 공부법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즘 트렌드죠. 제가 이렇게 위에 변수를 만들었잖아요. 이제 input 로그인 이게 맞다면 id 위에 적어놓은 거 저 위에 유니라는 id로 로그인 할 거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input password는 저 위에 있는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하겠다. 지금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적고 있죠. 주석으로. 제가 input 로그인과 input password가 값이 같다면 이렇게 적으면 안 되고 말이 안 되니까 만약 input 로그인은 id와 같고 패스워드는 pw와 같다. 패스워드와 같다. 값 이렇게 해서 값이 같다면 다음 화면 넘기는 변수죠. 로그인 화면을 띄워라. 그리고 intent를 start 해주시고 로그인하면 어디 화면이 보여질 것이냐, 시작하세요. 이렇게 변수를 적어놨어요. 자, 그러고 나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특정 로그인이 안 돼서 막 아이디 비밀번호 쳤는데 누구나 다 들어갈 수는 없고 그게 아니면 뭐 아무런 팝업 문구가 없고 그러면 이상하니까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아니라면 저 함수를 꼭 else라는 함수를 꼭 적어 주셔야 돼요. 아니라면 만약 로그인을 했을 때 아무런 것도 입력되지 않는다면, 비어 있다면, 그리고 패스워드 똑같지, 아무것도 입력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아이디 창과 비밀번호 창이 다 비워져 있는 상황이라면 그럼 로그인이 안 되겠죠. 안 되면 이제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는 창을 띄워야겠죠. 토스트 메시지를 통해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그리고 여기 long과 short가 있는데 short는 짧게, long은 길게 해요. 그냥 말 그대로. 그리고 요거만 하면 조금 아쉬우니까 하나를 더 삽입할게요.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맞지 않는다면 메시지를 또 띄워야겠죠. 그것도 아니라면 만약 input과 input id가 패스워드가 다르다면, 그리고 느낌표하고 는은 같지 않다예요. 부등호죠, 부등호. 토스트 메시지를 띄워라. 존재하지 않는 닉네임입니다. 그리고 토스트 메시지 short .show 요거 입력해 주시고 이렇게 하면 id가 맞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id가 맞아도 비밀번호가 틀리면 이제 비밀번호가 맞지 않습니다 라는 거를 적어야겠죠. 똑같이 패스워드가 맞지 않는다면 메시지를 띄워라. 비밀번호가 맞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할 때마다 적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적는 것도 있지만 제가 또 나중에 보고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적는 거예요.
지금 연결됐고, 아까 화면 텍스트 아이디 바꿀 때 틀린 거 알았는데 요걸 체크를 안 했네. 이거 다시 빠르게 바꾸고 다시 한번 켜볼게요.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도 덜렁대서 그냥 이따가 해야지 라고 하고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어플을 실행해보면 로그인 그냥 누르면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세요 라고 나오고, 아이디를 막 입력하면 존재하지 않는 아이디라고 나오고, 비밀번호를 틀리면 틀렸다고 나오고, 1, 2, 3, 4 누르면 로그인이 됩니다. 특정 값으로 로그인하는 것을 오늘 배워봤는데 생각보다 쉽지만서도 어렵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도 그냥 끝내기 전에 이제 로그인 했으면 그냥 토스트 메시지도 많이 썼겠다 응용하면서 로그인 되었습니다 라는 토스트 메시지 한 번 더 띄우면서 마무리 할게요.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왜 입력하냐면 다음 창으로 넘어갔을 때니까, 넘어가면 이 로그인이 되었다라는 토스트 메시지를 띄워야 되기 때문에 변수, 그 intent 변수 바로 밑에 저기다가 토스트 메시지를 넣는 거예요. 자, 실행됐다고 나오고요. 어플을 실행해보면 다시 아이디 비밀번호 치고 로그인 되었습니다. 토스트 메시지가 중간에 뜨는 거는 키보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칠 건데 아이디 비밀번호가 하나밖에 로그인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두 개, 세 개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까봐 다음 영상에는 이제 두 개, 세 개 아이디 비밀번호 넣을 수 있는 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